네, 안녕하세요. 장현수입니다. 평소에 요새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요 목과 뒤쪽 어깨 통증을 늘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런 통증을 항상 호소하시는 어머니 한약 치료를 한 증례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69세 어머니시고 저한테 침 치료를 받으시고 이 한방 치료를 받으신 지는 굉장히 오래되셨습니다. 조금 연세가 있으심에도 계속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요 목 쪽과 어깨 통증은 아주 젊을 때부터 달고 사시는 분이셨는데요. 저한테 침 치료를 일주일에 한 3번, 많게는 4번 정도 받으시면서 상당히 많은 호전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일이 많이 바쁘시면서 치료를 한동안 못 하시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치료를 안 하다 보니까 이 목과 어깨 통증이 많이 악화가 되셔가지고 침 치료를 함께 받으시면서 한약 치료를 함께 받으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견항통이라고 해서 이 목과 어깨 통증을 함께 호소하셨고요. 요 목덜미에서 뒤쪽 어깨까지 이어지는 통증으로 불편감을 많이 호소를 하셨습니다. 이게 뭐 갑자기 그런 건 아니고 젊을 때부터 많이 축적이 돼가지고 꾸준히 통증이 있으셨습니다. 그동안은 버틸만 했는데 최근에 치료를 좀 못 받으시면서 견항통이 많이 악화가 돼서 한약 치료를 하시기로 했고요. 이 체형은 보통 체형이고요. 근데 얼굴색은 조금 붉고 이 까무잡잡한 얼굴형을 가지고 계셨고요. 성향은 뭐 양적인 것과 음적인 것의 사이 정도 교잡을 보이셨습니다. 잠은 평소에 잘 주무시고요. 위쪽으로 열이 오르는 상열감이나 뭐 두근거림이나 답답함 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화나 식욕 모두 양호하셨고요. 대소변 모두 괜찮은데 매운 걸 드시면은 약간의 설사 경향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매운 거는 잘 안 드시는 경향이었고요. 붓는 것도 없고 어지러움도 없고 손발은 좀 따뜻한 편이셨고 추위 더위는 모두 그냥 보통으로 타는 정도셨습니다. 다른 신체 증상 없이 약간의 더위를 타는 경향을 가지신 분들이 이 목과 어깨 통증을 호소하신다면 그때는 갈근이라고 하는 약재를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이 갈근이라고 하는 약재는 우리 몸을 시원하게 해주면서 몸 뒤쪽에 있는 목이나 어깨 쪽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차신 분들은 좀 따뜻한 약재와 함께 섞어서 갈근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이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더위를 조금 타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이 갈근을 주 약재로 하여 처방을 하면 조금 시원하게 해주면 이 몸에 진액이 말라버려서 생기는 목과 어깨 통증이 호전될 것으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2년 10월 25일에 요 갈근이 들어가는 처방을 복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복용을 하시고 한동안 내원을 못 하셨습니다. 일이 많이 바쁘시고 하다 보니까 결국 계속 침치료를 못 받으시면서 한약 복용만 하신 거죠. 근데 분명히 한약 복용만 하셨는데 한 달 후에 내원을 하셨는데요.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목을 좌우로 돌렸을 때 뒤쪽 어깨의 통증뿐만 아니라 요 앞쪽에 있는 쇄골 통증까지 같이 느껴졌는데 이 근육이 풀리면서 쇄골을 잡아당기는 근육이 부드러워지자 이 쇄골의 통증까지 함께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고개를 아래쪽으로 숙였을 때 이 우리 뒤쪽 어깨 쪽으로 느껴지는 능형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통증도 거의 대부분 사라졌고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이 갈근이 들어가는 약재의 처방이 어머니 체질에 정확하게 들어갔다고 판단을 하여 이 처방으로 3개월째 복용을 하셨고요. 그래서 10월, 11월, 12월 복용을 하시고 현재 1월까지 계속 침치료를 받으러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오시는데 목 통증이 굉장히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고 계십니다. 이렇게 현대인들한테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뒤쪽 목 쪽과 어깨 통증을 함께 느끼십니다. 이런 경우에 뭐 근육이나 인대의 문제라면은 침치료나 한약치료를 통해서 그리고 약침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숙여서 혹은 앞쪽으로 이렇게 어깨를 말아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경추 쪽에 일자목 혹은 거북목이라고 하는 그런 증후군을 보이게 됩니다. 척추가 약간의 커브를 그려야 하는데 일자 형태가 되어서 근육의 긴장도 많이 유발을 하고 신경 통증도 많이 유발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나 치료도 함께 시행을 해서 이 척추의 정렬을 잡아주어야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